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일인가요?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깜짝이야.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행운을 빕니다.
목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시키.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광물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대장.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예, 알았다고요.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그럼 잘 지켜봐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하고 있어요. 나 좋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단은
탐지를 개시한다.
예, 예, 대장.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무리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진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네. 예, 그렇게 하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전진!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합리적인 요청이고.
뭔 일 있어요?
그건 안 돼요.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계속하세요.
창조적인 변이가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laughs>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럼 지옥에서 보도록 하지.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우리는 정복자다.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 건설 로봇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나깨나 가스 조심. 가스는 점검이 필수. 자나깨나 가스 조심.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일인가요? 예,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보좌주머니를 배치해라. 지금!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후방 지원 대기 중.
아, 이걸 못 보네요.
마쳤다.
예, 네. 라자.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런, 적이 내 군대에 큰 타격을 입혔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화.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이 완료.
예, 예.
저 파편들이 활성화되기 전에 파괴해야 합니다. 움직이십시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파괴하고 괴멸했다.
예, 대장님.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경하나요?
적이 예상보다 강한 내 무리가
무슨 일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격파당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예, 대장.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예, 대장님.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무슨 일이죠? 예, 예, 대장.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계산에 따르면 공허의 파편들이 곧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상황이 안 좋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즐길 준비가 되었게. <laughs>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계속하세요. 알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아, 이걸 못 보네요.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시간이 없습니다, 사령관님. 저 파편들을 산산조각 내십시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는 군단이 승리할 때까지 쉬지 않을 것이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에너지가 부족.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난 괴물이 승리하는 공포물을 좋아하지.
시작!